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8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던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16장 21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16장 21절에서 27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이 사역을 하면서 가장 방해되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울에 대한 나쁜 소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처음부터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이 아니었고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악명이 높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했을 때 누구도 바울을 만나주려고 하지 않았었습니다. 사도행전 9장 26절부터 30절 말씀에 보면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인다고 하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바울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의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을 사실 사람들이 믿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기 전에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증인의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까? 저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어도 돼 라고 하는 것을 증인 섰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예수 믿는다라고 말을 해놓고 사도들을 만났을 때 사도들을 다 잡아들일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의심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 전에 읽었던 사도행전 9장 말씀에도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나바가 앞장서서 바울이 예수님을 믿게 됐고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었고 결국 그래서 제자들을 만날 수 있는 연결 다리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나바였습니다. 또 더 나아가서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를 세울 때도 바울을 불러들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가르쳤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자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칭함을 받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바울이 초대교회 또 초대교회 이후 지금까지 교회에 엄청난 영향을 주었다고 하는 것을 누구도 사실 부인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잘 정리한 사람이 없을 정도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정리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 그 당시에는 바울을 공격했던 사람들은 참 많았습니다. 유대주의자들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공격했을 뿐만 아니라 교회들도 사실 바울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바울에 대해서 오해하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그 오해를 그냥 사실로 인정했던 사람들이 바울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내리지 않았던 것이죠. 심지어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조차도 바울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1년 6개월 동안 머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세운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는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 그러니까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은 바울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인정할 수 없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바울이 사역하는 동안 많은 오해가 있었는데 특별히 바울이 로마에 가보지도 않았는데 로마에 가고 싶다고 하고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까지 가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이 어떤 사역을 하는지, 또한 바울이 사역하는 그 사역의 핵심이 복음을 전하는 것인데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로마서를 통해서 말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봤지만 로마서 16장 앞부분에 보면 이미 로마 교회에 바울이 알고 있는 사람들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는데 이렇게 언급하는 중요한 이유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사람들이 듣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만큼 바울에 대한 오해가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고 그 오해를 풀어야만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이 복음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고 또한 서바나까지 가야 되는 바울의 그 사역을 함께 동참할 수 있도록 이끌기 위해서 바울이 자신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로마서를 마쳐가면서 바울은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를 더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 25절부터 27절 말씀에 보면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기록한 말씀은 복음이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이 마지막 부분에 있어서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말씀하는 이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스도인들이 견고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말씀은 로마서 시작을 하면서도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로마서 1장 11절에서 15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장 11절 말씀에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기 원한다 라고 말하면서 너희를 견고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절 끝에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연결해 보자면 너희를 견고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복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신령한 은사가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 너희가 복음을 알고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신령한 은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복음을 제대로 알 때 우리의 믿음의 삶이, 우리의 신앙의 삶이 견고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도 수많은 목회자들이 로마서를 가지고 설교합니다. 로마서만큼 복음이 무엇인지 제대로 잘 정리한 말씀이 없습니다. 복음을 제대로 알아야 우리가 견고해질 수 있다고 하는 말씀, 이 말씀을 우리 마음 깊이 새겨야 합니다. 그러면 로마서를 통해서 말씀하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많은 목회자들이 이 로마서를 가지고 설교하고 가르치는 것이죠. 저도 여러 사람들이 로마서를 가지고 설교하고 가르치는 것을 들어보기도 하고 로마서와 관련된 서적도 보기도 했는데 로마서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성경을 더 연구해야겠다라고 해서 에스라 성경대학원에 가서 공부를 더 하게 됐고 그곳에서 로마서를 더 깊이 연구하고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이 로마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것은 제가 보기에는 기본적인 것입니다. 이 기본적인 것을 여러분이 잘 듣고 여러분 것으로 만들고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때에 제가 말씀을 드린 것보다 더 넓고 더 깊고 더 높은 말씀을 깨닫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적용하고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견고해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더 연구하고 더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음에 또 로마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할 기회가 있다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것보다 조금 더 넓고 조금 더 깊어지는 말씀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로마서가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로마서 말씀을 읽음으로 또한 여러분들에게 전했던 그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가 더 깊이 알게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마서 말씀을 마치니까 로마서는 덮어버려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로마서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시고 또 묵상하다가 잘 모르겠다 싶은 생각이 있으면 주일 오후에 가르쳐드렸던 로마서 알아가기를 여러분 다시 들으시고 또 그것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새벽에 전했던 그 말씀들을 다시 한번 들으면서 아, 이 말씀이 그런 의미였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뿐만 아니라 그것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때에 성령께서 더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치시고 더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로마서를 마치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깨닫고 우리의 삶에 적용할 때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의 삶이 견고해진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년, 10년, 평생을 신앙생활 했음에도 불구하고 작은 시험에도 흔들리고 있다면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로부터 구원을 받았는지, 구원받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말해주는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견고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로마서 8장 후반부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모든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새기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바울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로마서 말씀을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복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제대로 알 수 있도록 로마서 말씀을 오늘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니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우리가 복음으로 견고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가 복음을 제대로 알 뿐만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니 우리가 우리의 삶에 열매가 있게 하시고 또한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들도 복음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고 그래서 그들도 견고하게 주님 앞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를 먼저 부르셨으니 우리가 이 말씀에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고 이 복음을 제대로 알게 하셔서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음의 통로가 되어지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성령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오늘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의 몸의 연약함도 하나님께 고백하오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모든 치료의 과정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